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2장의 말씀을 통해서 세 부류의 사람을 만나보려 합니다. 예루살렘의 화려한 궁전과 베들레헴의 작은 마구간 사이에서 벌어지는 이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가 어떤 태도로 주님을 기다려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등장인물은 불안에 떠는 권력자 헤롯입니다. 1절에 보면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3절에 보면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했습니다. 먼저 예루살렘 성전의 주인, 예루살렘 궁전의 주인 헤롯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금으로 치장한 궁전, 막강한 군대, 또 유대인의 왕이라는 타이틀까지 거머쥐고 있습니다. 자신의 정치적인 수완과 노력으로 왕의 지위까지 오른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의 주인은 나다라며 권력을 휘두르고 거칠 것 없이 오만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이국 멀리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라고 묻자 그때부터 그는 온 예루살렘과 함께 소동하며 벌벌 떨게 되었습니다. 마음에 불안이 찾아왔습니다. 비교에서 오는 위협감과 통제 상실에 대한 두려움이 헤롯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기쁨을 빼앗아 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그동안 이루어놓은 내 인생, 내 자리, 내 권력을 빼앗길까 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헤롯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겠습니까? 그분은 구원자가 아니라 나의 편안한 삶을 방해하는 방해자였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헤롯처럼 예수님이 내 마음의 왕으로 오실까 봐 불안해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속 시원하게 욕을 내뱉을 수도 없고 또 보복을 할 수도 없습니다. 권력을 휘두를 수도 없고 위선을 부릴 수도 없고 불리할 때 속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복음의 소리를 듣고도 방음막을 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조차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려고 하지 않습니다. 부유하게 잘 살아보려고 하는 그 내 계획이 망가지고 틀어질까 봐 걱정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삶의 자리에 헤롯을 대입해보면 헤롯은 내 자리가 뺏길까 봐 전전긍긍하면서 벌벌 떠는 꼰대 사장입니다. 실력보다는 넉살과 수완이 좋아서 인맥과 얍삽한 술수로 승승장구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치고 올라오는 나보다 잘된 후배가 있으면 성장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싹시 나기 전에 밟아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비방을 하면서 건수를 잡아 제거할 생각부터 합니다. 그는 내면을 들여다보면 그는 굉장히 센 척하지만 속으로는 엄청나게 불안해하는 사람입니다. 아무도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합니다. 누가 내 뒤통수를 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자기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남의 눈물 따위는 상관하지 않는 탐욕으로 가득 찬 욕심쟁이입니다. 혹시 우리 마음에 아주 적은 부분이나마 이 헤롯이 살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성경은 어떻게 말합니까? 빌립보서 2장 3절에서 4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헤롯처럼 자기만 위해서 살지 말고 남을 나보다 더 낫게 여기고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주며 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머리만 커진 종교인 대제사장과 서기관이 있습니다. 4절에서 5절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5절 상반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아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머리에 지식은 있으나 손과 발은 움직이지 않는 사람입니다. 헤롯이 메시아가 어디서 나느냐고 묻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대답하는데 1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유대 베들레헴이옵니다 하며 대답을 즉각적으로 했습니다. 그들은 성경 박사들이었습니다. 메시아가 태어날 주소까지 아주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들 중에 단 한 사람도 베들레헴으로 발걸음을 옮겨갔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까지는 고작 8km, 걸어서 2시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수천 킬로를 달려온 이 이방인 박사들과는 달리 그들은 정작 성경을 끼고 살면서도 단 한 걸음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가나안 성도가 얼마나 많습니까?
데이터 연구소에 의하면 2012년 10.5%에서 2023년 26.6%로 2.5배나 급증했다고 합니다. 가나안 성도가 226만 명이라는 통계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지식은 화려하고 풍성했지만 경배는 없었습니다. 혹시 우리들 가운데도 예배는 수십 년 드렸지만 정작 주님을 향한 뜨거운 발걸음은 멈춰버린 그런 종교 전문가로 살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옛 속담에 제자리 곰배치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곰배는 경상도 말로 고무래라고 하는데, 이 고무래는 밭에 흙을 고르거나 덮을 때 사용하는 농기구입니다. 이 고무래가 하도 낡아서 무뎌져서 곡식이나 아궁이 재를 긁어도 제대로 긁어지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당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종교 지도자임과 동시에 유대 통치기구인 산헤드린의 공원 일원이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국회의원보다 더한 권력과 명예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잔인한 독재자 헤롯 밑에서 종교적인 기득권을 유지하면서 살았습니다. 헤롯과 함께 공생했던 것입니다. 메시아가 온다는 소식은 그들에겐 구원의 기쁨이 아니라 현상 유지를 위협하는 정치적인 소동일 뿐이었습니다. 진정한 왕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그들은 왕궁의 안락함에 머물렀습니다. 영적인 불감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는 진리가 눈앞에 나타나도 내 안락함이 깨어질까봐 눈을 감아버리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누리고 있는 세상이 주는 그 편안함이 깨질까봐 걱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누리는 그 사치와 향락, 쾌락을 놓아버릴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지금 여기가 좋사오니 라고 하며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 헤롯이 사장이라면 이들은 입으로만 말하는 만년 과장쯤 되는 사람입니다. 아는 건 정말 많습니다. 박학다식합니다. 성경도 구약부터 신약까지 다 꿰차고 있습니다. 중요한 구절도 너무나 잘 외웁니다. 어디에서 메시아가 태어나지라고 물으니까 베들레헴이라고 망설임 없이 곧바로 튀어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작 자기들은 가지 않습니다. 만사가 귀찮거든.
지식은 그저 자랑하고 잘난 척하는 용도일 뿐 삶을 바꾸는 에너지로 사용하지 못합니다. 정보만 주고 뒷짐지고 구경하는 방관자들입니다. 이들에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23장 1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3장 13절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세 번째는 동방박사입니다. 1절에 보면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별을 따라 끝까지 간 구도자들입니다. 진짜를 위해서, 진리를 위해서, 구원자를 위해서 나를 던졌던 사람입니다. 이들은 성경에 대해서는 서기관이나 대제사장보다 몰랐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별이라는 작은 사인 하나를 붙들고 전 생애를 걸었습니다. 예루살렘까지는 약 1000 내지 1500km에 해당하는 험난한 여정길이었습니다. 사막을 건너고 산을 넘어야 했습니다. 수개월이 걸리는 이 길은 강도와 동물들의 위협과 질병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별 하나만을 보고 자신의 지위와 안락함과 재물을 들여서 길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헤롯의 궁궐에 머물 수도 있었고 또 유대 지도자들의 해박한 지식에 만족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목적은 오직 하나, 왕으로 나신 이를 직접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아기 예수님께 도착했을 때 그들은 가장 먼저 무엇을 했습니까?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구경하러 온 관광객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가장 귀한 것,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린 예배자였습니다. 그들은 돌아갈 때도 헤롯의 명령 대신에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서 다른 길로 간 사람들입니다. 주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은 이전과 같은 길로 갈 수가 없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직접 발로 뛰는 열정적인 얼리 어답터 이들입니다. 얼리 어답터는 에버렛 로저스의 Diffusion of Innovation이라는 거기에서 처음 언급된 개념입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제품을 남들보다 먼저 사용해보고 그 경험을 주변에 적극적으로 알리는 그런 사람을 의미합니다.
박사들은 남들보다 먼저 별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별이 보일 때 짐부터 쌌습니다. 심상치 않는 별을 보더니 곧바로 짐보따리 챙겨서 수천 킬로를 달려왔던 사람들입니다. 고민만 하지 않고 직접 확인하러 떠나는 자들입니다. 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내 지위나 돈보다 진짜 가치, 참 보배를 찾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다고 하지 않습니까? 동방박사들은 보화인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했기 때문에 고난도 자처하며 낯선 길을 기꺼이 즐거이 갑니다. 우리 10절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0절 시작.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아멘. 동방박사들은 기쁨이 충만하여서 가장 좋은 선물까지 들고 직접 찾아가 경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의 탄생을 널리 알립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에게 이 세 부류의 사람 가운데 어떤 사람이냐고 묻습니다. 나는 내 자리를 지키려고 주님을 밀어내는 헤롯입니까? 오랫동안 교회를 다녀서 말씀은 다 안다고 자부를 하면서 봉사도 하지 않고 한 걸음도 움직이지 않는 서기관과 대제사장입니까? 아니면은 삶의 힘든 여정을 걸으며 보배합을 열어 엎드려 경배하는 동방박사입니까? 미가서 5장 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미가서 5장 2절입니다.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시려 자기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것도 이스라엘의 가장 작은 시골 마을에 이름도 없는 작은 여인 마리아를 통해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역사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가 행하시는 그 역사의 위대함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내 삶의 훼방꾼으로 생각하지 말고 성경에 대한 지식이 가득 채운 채, 지식만 가득 채운 채 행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어떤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찾아오는 그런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 나와 경배드리고 예수님을 바로 알고 말씀을 깊이 있게 깨달아 세상에 나아가 이 복음을 전하며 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구원의 그 큰 역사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위대한 역사, 이 놀라운 성탄을 보면서 우리는 마음속에서부터 우러나는 감격과 기쁨으로 오늘 하루를 멋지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며 천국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마음속 한구석에 헤롯이나 서기관 또 대제사장과 같은 태도로 살고 있지 않은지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자리, 내 욕심, 내 계획을 지키려고 주님을 밀어내지 않는지, 또 말씀을 듣고 알면서도 행동하지 않는 크리스찬은 아닌지 생각해보게 하여 주시고, 동방박사처럼 어떤 고난이나 어려움을 헤치고서라도 주님을 찾아 경배하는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를 찾아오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멋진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벽 일찍 주님 앞에 나와 섬겨주신 반주자와 강단부 또 차량 운행 방송요원들에게 주님의 큰 사랑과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 제목을 정성껏 적어서 올려드린 헌금 위에도 축복하여 주시고 간절히 소원하는 기도 제목이 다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이 불편한 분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몸바쳐 헌신하며 충성하는 선교사님들의 건강과 선교사역을 돌봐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들과 나라를 지키고 있는 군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생명싸개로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들의 삶을 늘 이끌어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